가을 수채화 시 송태봉, 낭송 박영애. 가을이란 도화지에 수채화를 그립니다. 파란 하늘과 흰색 구름에 울긋불긋 단풍잎은 물감이 되고 황금빛 벼이삭은 붓이 되어 바람이 전하는 이야기를 가을이란 도화지에 채워봅니다. 따뜻한 햇살 아래 고추를 말리는 어머니. 공깃밥 그릇보다 조금 큰 앞산 자락에 올라 도토리를 줍는 아버지. 마당에 주렁주렁 대추 열매, 그리고 그 곁에서 맴도는 고추 잠자리. 가을의 도화지는 잔잔함입니다. 울밑에 부끄럽게 핀 과꽃, 쌀이문밖 발치에 걸리는 코스모스, 아기동산 어깨녁에 바지런히 겨울을 준비하는 다람쥐. 가을의 도화지는 풍성함입니다. 새벽 들려 들려오는 풀벌레 소리와 햇살 머금은 억새풀 사락대는 낮, 귀뚜라미 우는 밤. 가을의 도화지는 그리움입니다.